둘, 셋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눈먼지 개커.
신아.
세은아, 눈 엄청 커, 여보.
진짜? 그걸로 눈사람 만들걸. 우리 헛고생했네.
너 발로 찰래?
발로 밟을까?
나도 찍어야지. 어, 나 핸드폰 어디 감? 응?
<laughs>
밟을게요.
네.
이 눈 뭉텅이 밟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둘.
밟히지도 않아. 아, 저기요.
자, 센양.
네.
제일 싫어하는 사람 얼굴이라 생각하면 바로 쳐주세요.
박시은. 박시은. 어?
이빨 먹었어. 저 사악한 아이입니다.
산산조각 났다. <laughs>
미소를 한번 보세요.
Yes. 아, 우리 애기 잘 있나 볼까?
우리 애기?
아, 네가 아까 없어졌다고. 어머.
오, 귀엽다.
안녕. 허스키들 같아. 우리 애기 보러 가자.
너무 귀여운데. 눈사람.
<laughs> 아까 박시은이
우리 눈사람 저기다 놨는데 저기 벤치 보고 눈사람 없어졌다고 함.
누가 먼저 하나?
나 지금 <laughs> 아직 우리가 만들었어요.
아, 귀여워요.
감사해요.
아, 귀여워요.
아, 감사해요.
우리가 누구? 같이 해줘야지.
약간 아, 우라. 다시 해줘.
우리가 누구? 이빨 밀가루. 두구두구두구두구.
안녕.
영상통화 중.
재민아.
오빠.
왜 안 나와? 눈이 막 많이 온다.
오빠, 우리 헤어지자. 난 새로운 친구가 생겼어.
저 새끼 혼자. 눈 진짜 많이 와요.
오늘은 1월 1일 23살이 된 시은아가.
에? 양심 어디?
<laughs> 시은아가와 세은괴물.
세은아가.
세은괴물.
세은아가.
와, 진짜 부여 이런 곳이?
와, 진짜 연기톤 개여서. 누가 봐도 부여 이런 곳이 있는데.
부여 이런 곳이?
눈으로 숨겨진 부여의 명소.
아, 나 너무 짐승같이 숨쉬고 있었는데.
나 너 2PM인 줄 알았어. 마지막 인사해줘. 안녕 해줘.